자, 망치 치듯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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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잖아요. 오늘 영상은요 조금 팁인데 알아두면 너무 좋은 팁이에요. 근데 오늘 영상은 진짜 돈 버는 팁입니다. 무슨 뜻이냐면은 공을 이렇게 띄우는 게 아니고 이렇게 공이 뜨게 하는 방법이에요. 우리가 가면 해저드 같은 데가 많아요. 뭐 공을 띄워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앞에가 무슨 벙커가 있다든지 요것만 해도 벌써 요 길이 있잖아요. 그래서 공이 여기 있는데 이 길을 타고 지나가도 되지만 이런 거 여기 아주 무슨 모래나 벙커 있다고 할 때 공이 떠서 여기까지 가야 되는 상황이 존재합니다. 그때 샷을 펀칭샷이라고 해요. 잘 못 들어보셨죠? 펀칭샷은요, 잔디가 많을 때, 잔디가 많이 올라와 있어 가지고 공이 안 굴러가고 그 앞에 해저드 같은 게 있을 때 너무 중요한 샷 중에 하나예요. 그 샷을 설명을 드리면 요게 이제 공이라고 여기서 여기 띄워서 저기까지 갈 거예요. 그러면 요거 치는 샷은 골프채가 무조건 여기까지 이렇게 휘어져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 정도까지 와야 됩니다. 골프채가 가장 낮출수록 좋아요. 이 상태에서 우리가 나무 못 박잖아요. 나무 못 박듯이 공을 탁 치는 겁니다. 이렇게 탁. 그러면 이 반동에 의해서 채랑 공이랑의 반등에 의해서 공이 이렇게 떠요. 요 샷이 의외로 쓸 때가 굉장히 많아요. 어디 파크골프 치러 가시면. 그렇게 해서 지금 시범을 보내드리면 여기서 여기까지 왔지요. 그죠? 보고 여기서 탁 뛸 겁니다. 그렇게 하고 나서 붕 떠서 저기까지 갈 거예요. 보시면은요. 자, 망치 치듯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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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잖아요. 그렇게 해서 자기가 원하는 이 먼 거리가 들어가 버렸네요. 이제 좀 이해 가셨나요? 이 샷이 의외로 많이 쓰여요. 파크 골프를 치다 보면. 골프에서는 이 샷이 없어요. 이렇게 치는 샷이 없는데 파크 골프에서는 많습니다. 다시 설명드리면 이 상태에서 채가 완전히 45도 밑으로 뉘우고 밑으로 통 치면 방향도 좋아요, 이 샷이. 근데 제가 일본에서 배운 건데 잘 모르시더라고, 일반 분들이.
이렇게 치시면은 아주 난해한 코스에 와 있을 때, 난해한 곳에 있을 때 한 번, 두 번 꼭 써먹을 수가 있어요. 형님들 조금 요 트릭도 한번 배우셔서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오늘은 그냥 페어에 의해서 공이 뜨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해드렸어요. 사실은요, 조금 짧은 파3 있잖아요. 짧은 파3에서도 이렇게 치면 거리 맞추기 굉장히 좋아요. 대신에 골프채 타격은 좀 생기겠지요. 오늘 레슨 공 띄우는 방법이었습니다.